연어 샌드위치. 배고파. 너무 배고파. 귀여운걸? 은근히 연어가 실함. 배고파서 먹는 맛. 빵이 맛이 없어요. 그냥 진짜 맹식빵. 호박 맛이 나는 것도 아니고 연어는 연어 맛. 역시. 와, 개무식하게 생겼어. 하여튼 겁나 무식하게 생겨.
朋友们，谢谢你们的参与，希望你们喜欢唐老鸭为大。
어디 가서 먹지? 음, 이거 맛있는데? 짭짤한 거 맛있어요. 음, 앉아서 먹을 데가 없네. 와, 이거 맛있어요. 근데 머스타드를 뿌리면 프레첼 고유의 맛은 잘 안 나요. 와, 머스타드가 존맛이다. 여기서 파는구만. 오호, 예쁘게 생겼는데. 포크. 낙엽은 먹을 수 있는 건가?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음, 먹을 수 있는 거네. 밀가루 같아요, 밀가루. 고구마 아이스크림이에요. 달달하고 맛있어요. 여기 안에 과자도 들어가고 옛날에 막 케이크도 들어가고 그랬던 것 같은데. 케이크. 넌 마지막까지 살려둘게. 케이크. 이거는 맛 없을 것 같단 말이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마시멜로우 같은데? 귀여운 거 너무 많은데? 비가 엄청 온다. 안에 치즈랑 뭐지? 고기인가? 음, 돼지고기. 먹을만해요. 고기 맛있어. 근데 이게 육십팔 원은 말해봐. 마라탕. 신기하다. 귀여운데? 옛날엔 여기 할로윈 장식도 해줬는데 안 해주네요. 와, 너무 재밌지 않아요? 중국 디즈니에는 마라탕이 있음. 이건 뭐지? 고기 완전. 음! 아, 비가 오니까 탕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 음료는 세트예요. 전 콜라 받았습니다. 아, 살 것 같아. 새우 오동통하니 맛있고요. 얘는 건두부. 음! 재료가 향신료가 되게 많이 들어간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마라탕이긴 한데 마라가 엄청 진하지도 않고 이거 약간 불안한 완자. 이거는 살짝 향이 나긴 하는데 거슬리진 않아요. 맛있는데? 배고픈가? 이것도 어묵 같은데 국물 한 입. 마라 맛이 되게 진하진 않아서 약간 외국인들한테도 진짜 입에 맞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묵 맛있다. 어, 마라탕 이거 맛있는데? 음, 버섯 당연히 맛있고 많이 안 매워요. 마라 맛도 많이 안 나요. 궁금하니까 귀때기를 한번 떼봅시다. 음, 이거 엄청 쫄깃하게 맛있는 어묵이다. 맛있어요. 아쉽지만 그만 먹을래. 맛없을 것 같아. 디즈니 타운 쪽에 오히려 맛있는 게 많아서 가성비도 더 좋고요. 그래서 여유랑 체력이 되면 나와서 식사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